자, 리플 xrp 차트를 좀 살펴보면, 자, 리플 xrp 차트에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만약에 black swan이 온다라고 하면, black swan이 어, 여러분들 그 이때 있잖아요. 작년 이제 이십삼 년도 불장 전에 하고 black swan 오고, 이게 black swan이 하루아침에 오십 퍼센트 빠지니까, 그죠? 그냥 소송 이겼다라고 했는데 가격 빠져, 그죠? 소송 다 사실 이긴 거 아니래, 다 이긴 거 아니야, 또 이렇게 빠져, 또 빠져, 빠지고 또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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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다 가잖아요, 그죠? 지금도 결 비슷해요. 하다 죽이고 시월 십일에 죽이고 또 좀 누르고 있고, 그러다가 마지막 십이월 십구일에 하여튼 십이월 이때 언제쯤에 여기 일 점 육 달러까지 다시 한번 와. 가능한 얘기예요. 몇 번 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여기 올지 안 올지 몰라. 여기 올 수 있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나 다 팔아서 여기서 주울래. 그 여러분들 선택인데 안 오면 여러분은 이 기회를 날리는 거예요. 근데 그 심리는 뭐야? 어, 나는 고통은 겪고 싶지 않아. 아니면 두 번째는 뭐야? 수량을 늘릴 거야 라는 욕심. 다 탐욕 아니면은 두려움 때문인 거야. 그죠? 근데 에이, 난 모르겠고 여기 가면 어차피 올라간다며. 그럼 갔을 때 안 팔고 있으면 어차피 난 수량 안 변하고 마이너스 안 팔면 확정 아니고 몇 개라도 더 주우면 되는 거네 라는 생각으로 하는 사람은 돈을 벌어요. 근데 비확정적 게임을 하는 사람들, 이 방금 제가 얘기했던 거 확정적 게임이 어차피 간 다음에 그러면 난 여기서 안 팔면 마이너스 확정 아니니까 손실 아니고 몇 개라도 더 주면 난 무조건 승리하네. 확정적 게임. 무, 무슨 투자 여러분들? 올레길 투자. 천천히 올라가면 무조건 산 정상에 가는 거. 근데 난 여기서 혹시 갈 수도 있다. 블랙스완 올 수도 있잖아. 지금 일본 금리 때 왠지 싸잖아 막 이러면서 일단 여기서 다 팔아. 여기 주워야지 했는데 빠지긴 했는데 안 주워졌어. 어어어 이럴 때 막 들어가 이제. 어어어 막 들어, 들어간데 또 바로 빠져. 또 팔아. 이제 스텝이 꼬이죠. 그럼 무슨 투자야? 비확정적 게임을 하는 거야. 비확정적 게임 뭐야? 성공이 앞에 거는 확정으로 성공이었는데 이건 뭐야? 내가 개입을 자꾸 하면서 확정이 아니라 비확정적 게임을 하는 거야. 이미 안전보장돼 있는 확정적 게임을 두고 비확정적 게임을 왜 하냐? 일 번 코인 수량 더 늘리고 싶어서, 이 번 두려워서. 둘 중 하나인 거예요. 그죠? 어, 뼈 때리는 얘기지만 둘 중 하나야 다. 그래서 정 이런 걸 여러분들 일 점 육 달러 가는 난 너무 괴로울 것 같아. 그럼 그냥 일부를 팔아뒀다가 아유 여기서 일부 더 주우면 좋고 현금 있으니까 그냥 그렇게 하는 거야. 다 팔아서 다 하고 이런 대응은 없는 거야. 그냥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우리 하랑도반 분들하고 여기서 했던 방식은 뭐냐면요. 그런 대응 안 해. 그냥 이 하단 구간 오면 사백 원, 사백 원이면 그냥 계속 주우세요. 미친 듯이 줍고 나중에 사백 원에 안 주운 걸 땅을 치고 후회하게 되는 때가 반드시 온다라는 게 우리 전략이었어요. 그냥 계속.
한 번의 흔들림 없이 우린 계속. 그래서 지금도 제가 이자 보이면 주우라고 했잖아요. 그죠? 이자 보이면. 그러면 이천 원 초반이 되건 이천오백 원이 되건 여러분들 사실 다 잘 산 거예요. 사실 사천 원에 사도 잘 산 거예요. 왜냐, 여길 갈 걸 알잖아요. 여길 가니까 다음에 박스 일 번, 박스 이 번, 박스 삼 번 가잖아요. 박스 삼 번 가면 뭐예요, 여러분들? 일단은 엑스알피가 십 달러 이상이란 소리예요. 그럼 두 자릿수죠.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삼 달러에 사나 이 달러에 사나 일 점 육에 사나 뭐예요? 다 잘 산 거지. 여기서 산 사람들이나 여기서 산 사람. 이 박스 어디서 사나 여기 가고 나면 다 잘 산 거고, 여기 어디서 사나 여기 여러분들 뭐예요? 영 점 구 달러 천몇백 원에 사나 뭐 오백 원에 사나 시간 지나서 십 달러 갔어. 다 잘 샀지 여러분들. xrp 여러분들 이만 원에 갔다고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 이만 원에 갔는데 나 천오백 원에 샀어. 아니, 난 한 천 원에 샀어. 난 오백 원에 샀어 이래요. 자, 오백 원에 오신 분들과 천 원에 모신 분들이 있어. 차이로는 이 구간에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니까 엄청 괴로웠지만 시간이 지나면 이 사람은 스무 배, 자, 이 사람은 사십 배, 그죠? 수, 차, 수익률 차이가 크지만 스무 배만 먹어도 아우, 배, 배 등 따시고 배 부르다 이렇게 되지. 내가, 내가 어, 저기 사십 배를 못 먹어갖고 나 너무 괴롭다, 나 너무 힘들다 이렇게는 안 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그렇잖아요. 아, 그런 사람도 있지 뭐 어쩔 수 없지만 아무튼 여러분들이 여기에 주나 여기에 주나 잘 사는 시대가 또 오는 거예요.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몇 년 동안 같은 얘기를 했잖아요. 여러분들 여기 사나요? 여기 사나요? 다 잘, 결국에 잘 산 거기 때문에 여기 산 사람들은 괴로워하지 말고 하단에 내려오면 꼭 더 살아. 그랬던 시기가 지나서 여러분들이 간절히 돌아가고 싶은 순간에 그때에 여러분들이 있는 거기 때문에 시간 지나면 그때가 온다고. 지금 그때가 지금이에요. 그죠? 여기 사는 사람들이 간절히 돌아가고 싶은 순간이 여기잖아요. 이 박스. 그죠? 그러면 여러분 해병대 캠프 분들 지금 똑같아요. 여기 있는 분들이 여기 가고 나서 우리 새로운 침팬지들이 와서 여러분들이 물량을 비싸게 다 사줄 때 뭐예요, 여러분들? 새로운 침팬지 형제들이 여러분들한테 아이고 부러워요. 간절히 돌아가고 싶은 순간에 사셨네요. 라고 하는 거예요. 늘 반복돼요, 여러분들. 근데 여러분들은 늘 이런 생각하죠. 여기서 살 때는 아, 시즌 종료돼서 여기 되면 어떡해 라는 거고, 여기서 여러분들을 모실 때는 또 어떻게, 여기서는 시즌 종료라서 지금 우리가 이렇게 될까 두렵잖아요, 여러분들이 솔직히. 근데 여기서 샀던 사람들은 무슨 심정이었냐면 이때는 <laughs> 지금보다 더 빛이 한 줌도 들지 않았어. 여기는 심지어 무슨 생각이었냐, 엑스알피는 영원히 안 올라요, 영원히 리토속하는 코인이에요 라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여러분들이 어, 마치 뭐야, 이게 그 감빵으로 치면 여러분들이 아, 형량이 좀 더 길게 나올 것 같아, 이게 더 힘든데, 아, 나 좀 고통받겠는데 이러는데, 여기는 뭐야, 어차피 넌 출소 없어. 그냥 무기수야. 무기수 이런 느낌이야. 여기는 잠깐 독방 갔다 올 수 있어요. 약간 이런 느낌이라면 여기는 그게 뭐예요? 나는 평생 무기수인데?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 여기는. 감방 갔다 오신 분도 계실 텐데 제가 비유를 이상한 걸 했네요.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어, 괜한 제 추억을 제가 돌이켜서 죄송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여기서 여러분들이 괴로워할 게 아니라 이걸 지난 사람들의 산증인이 지금 하랑도반 엑스배치 분들이잖아요. 그죠? 지금 여러분들이 독방 가는 거 두려워하지 말라고 이미 했죠. 제가 한 이 주 전부터 얘기했어요. 안 가지만 가도 무조건 승리한다. 절대 승리한다. 여러분들 어, 무조건 큰 보상을 받는다. 제가 자꾸 독방 얘기하면 안 되죠. 아무튼 그래서 무조건 승리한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서 행여나 여기 딱 피보나치 영 점 칠팔육입니다. 여기가 일 점 육 달러예요. 그래서 우리가 딱 그어놓고 준비해놓은 이 피보나치를 거의 정확하게 닿잖아요. 자, 이때도 봐요, 여러분들. 피보나치 일 점 영 점 칠팔육 닿죠. 이때 정확히 딱 닿아요. 사실 이때는 원래 시월 십일일에 더 빠졌어요. 그죠? 근데 이제 웬만한 거래소에서는 여기까지 갔다. 일 점 육. 일 점 육이 굉장한 그 지지선인 거야. 피보나치에서. 그래서 한 번 여길 더 간다. 우박이 쏟아져. 잠깐 우박 피해요, 여러분들. 그러면 돼. 안 팔면 돼. 지금 이 얘기 들었다고 아, 가면 어떡해, 나 너무 괴로운데 마이너스 되면 어떡해, 아, 늦게 살 걸 왜 지금 살 걸. 갈지 안 갈지 세상 누가 알아요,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 여기서 이십팔 일 동안 올라서 이쯤 대충 고점인 거 알았지만 여기서 이렇게 날아가는 그림이었잖아요. 원래 십칠 년이라면 이렇게 날아갔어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여러분들 여기서 다 팔고요. 일단 다 파세요. 했는데 날아갔어. 그럼 여러분들 진짜 괴로웠을 거예요. 너무 괴로웠을 거예요. 아마 저를 너무 많이 원망했을 거예요. 아, 이만큼 먹을 수 있는 건데 다 팔으라고 해서. 저거 어슴새벽 때문에 내가 인생이 힘들어졌다. 내가 진짜 큰 부를 얻는 건데 저 어슴새벽이 쫄보라서 아, 저거 못 써먹겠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 선장 믿을 수 없다. 너무 쫄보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게 일 점 육이 행여나 또 나오고 해도 나올지 안 나올지 몰라요. 나왔을 때 흔들리지 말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절대 흔들리지 마. 흔들릴 필요가 없다. 어.